현재 시각 3시 28분 시에나 기차역에 잘 도착했습니다. 여기 짐 보관도 되고 버스 티켓도 살 수 있습니다. 중심 지역으로 가는 버스는 요 표시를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타고 중심가로 가겠습니다. 70분 유효합니다. 현재 시각 3시 49분 시에나 기차역에서 버스로 약 10분 조금 넘게 올라오면 여기 버스 터미널이 있습니다. 건너갈게요. 이쪽 방향으로 가면 시내 중심가 쪽으로 갈 수 있고요. 일단 숙소로 체크인하러 가는 중입니다. 자, 저희가 머물 숙소입니다. 숙소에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저희의 3일차 숙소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바깥의 풍경도 보이고요. 잘 쉬다 가겠습니다. 티켓 구입하러 갑니다. 시에나 두오모입니다. 입장 티켓은 성당 정면을 바라보고 왼쪽 안으로 들어가면 티켓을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세례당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저녁 식사 장소입니다. 오, 맥주입니다.
오픈 발라진 그건가?
아하. 와, 따끈따끈하네요. 잘 먹겠습니다. 오늘의 저녁 식사입니다. 2025년 5월 25일 일요일입니다. 현재 시각 07시 정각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한 2시간 정도만 이제 아침 산책하고 그리고 체크아웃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전 7시 7분입니다. 이렇게 하루를 일찍 시작하면 아주 쾌적한 도심의 모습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아침 산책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조금 일찍 주무시고 그리고 아침 일찍 나오셔서 이렇게 문연 카페테리아나 뭐 그런 데서 커피 한잔 하셔도 좋고요. 조식 드시기 전에 한번 이렇게 산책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두오모 근처에 이런 가게도 있습니다. 여기 지역 그 특산물이죠. 뭐 이런 거 먹을 거를 사셔도 좋고요. 또는 올리브유, 이 바르디 제품도 좋습니다. 그리고 피치면, 저희가 어저께 먹었던 그 면이죠. 이렇게. 그 외에도 뭐 리몬첼로도 있고 레몬 사탕도 있고 뭐 다양한 게 보입니다. 북부에서 볼 수 있는 폴리 그라파도 있고, 네, 그라파 잔도 있네요. 아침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커피 두 잔과 빵 두 개 해서 5.2유로 굉장히 저렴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현재 시각 08시 57분 숙소 체크아웃 했습니다. 현재 시각 09시 40분 여기 미술관 하나 둘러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2층부터 관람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10시 54분, 약 1시간 10분 정도 둘러봤습니다. 저희는 깜포 광장 쪽으로 이동해서 팔라쪼 푸블리코 쪽으로 한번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에나의 17개 구역 마크들을 한 공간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치즈도 있고 피치면도 있고 소스도 있습니다. 멧돼지. 현재 시각 11시 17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시에나 깜포 광장에 도착했고요. 네, 여기 팔라쪼 푸블리코 안에 들어가서 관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표소가 앞에 있습니다.
Oh yeah, you're right. All the way down there.
Sì, va bene, tranquillo.